국가유공자는 대한민국의 오늘을 있게 한 주인공들입니다. 유공자를 위한 보훈은 국가와 국민의 의무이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사업입니다. 한 주간의 보훈사업을 살펴보는 보훈사업은 국가의 미래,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하두철 조직국장을 연결하겠습니다. 하두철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유엔 참전국 청소년 평화캠프 개최 소식부터 전해주실까요?
네, 지난 7월 3일부터 9일까지 6박 7일 동안 유엔 참전국 22개 국가의 참전 용사 후손 120명이 참가한 가운데 유엔 참전국 청소년 평화캠프가 국가보훈처 주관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올해로 10번째를 맞는 이 평화캠프는 우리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를 돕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함께 싸워준 그 소중한 인연을 그 다음 세대까지 계승해서 우리 대한민국과 또 유엔 참전국 간의 공동 번영의 미래를 함께 열어가자는 그런 취지로 시작된 것인데요.
네.
프로그램 참가자들에게는 우리 대한민국이 유엔 참전용사의 희생을 잊지 않고 감사하고 있음을 인식시켜주고 또 참전이라는 소중한 인연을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매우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네.
특히 금년에는 지난 6월에 6.25 전쟁 의료지원국 지위를 인정받은 독일 의료지원단 후손 2명도 처음으로 참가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캠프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됐습니까?
7월 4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해서 5일과 6일에는 현충원을 참배하고 국립중앙박물관과 한옥마을 방문, 팀별 서울시내 미션 수행 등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네.
토요일인 7일에는 비무장지대를 방문해서 아직도 끝나지 않은 6.25 전쟁의 상흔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네.
또 참가자 전원이 평화 누리길 10km를 자전거로 이동하면서 유엔 참전 용사의 후손이자 대한민국 평화 메신저로서의 자신들의 역할을 생각해보고 언어와 국경을 초월해서 우정을 다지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특히 이번 캠프에서는 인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흥남철수 작전의 주역인 고 포니 대령의 손자 네드 포니로부터 흥남철수 작전에 관해 자세한 이야기를 듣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네.
지난주와 이번 주에는 6.25 전쟁 당시 초기 전투와 관련된 여러 가지 기념 행사들도 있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먼저 지난 7월 6일에는 제68주년 유엔군 초전 기념 및 스미스 부대 전몰장병 추도식이 경기도 오산시 죽미령에 있는 유엔군 초전 기념비 경내에서 있었습니다.
네.
경기도 오산시가 주최한 이날 기념 및 추도식에는 주한미군 장병들과 죽미령 전투 참전용사 대표, 국가보훈처를 비롯한 정부기관 대표자들과 보훈단체장 등 300여 명이 참석을 했는데요.
네.
추도 기도와 추도사, 헌화, 묵념 등의 의식을 갖고 죽미령에서 자유와 평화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싸우다 장렬히 산화한 미 스미스 부대 전몰 장병들의 희생을 기리고 또 유엔군 참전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감사와 보훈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네. 미 스미스 부대가 싸웠던 그 죽미령 전투는 어떤 의미의 전투였습니까?
6.25 전쟁 발발 직후에 우리 정부가 미국 정부에 지원을 요청하니까 미국 정부는 맥아더 극동군 사령관에게 먼저 선발대를 파견해서 사태를 판단하도록 지시를 합니다.
네.
이에 따라서 맥아더 장군은 일본에 주둔 중이었던 미 제24사단 각 부대에서 병력을 일부씩 뽑아서 스미스 중령이 지휘하는 특수임무부대를 편성을 했고요.
네.
1950년 7월 1일 부산에 도착한 스미스 부대는 7월 4일 오산 북쪽 일본 국도상 죽미령 일대 양쪽 고지에 400여 명의 병력을 배치해서 방어 진지를 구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7월 5일 오전에 30여 대의 전차를 앞세운 그 북한군 제4사단의 공격을 받게 되는데요.
네.
제대로 된 대전차 화기조차 없었던 스미스 부대는 이 전투에서 150여 명이 전사하고 26명이 실종되는 엄청난 손실을 입고 안성으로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이 죽미령 전투는 유엔군과 북한군이 벌인 첫 번째 전투로 기록이 되어 있고요. 또 승패와 관계없이 유엔군의 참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맥아더 장군을 비롯한 미군 지휘부들이 북한군의 전력을 가늠하는 계기가 된 그런 전투였습니다.
네. 세종특별자치시에서도 격전지 추모 행사를 개최했다고요?
예, 저희 대한민국무공수훈자회 세종시 지회가 주최하고 세종특별자치시와 충남 동부보훈지청이 후원한 제13회 개미고개 6.25 전쟁 격전지 추모제가 지난 11일 전투 현장인 세종시 전동면 청남리에서 있었습니다.
네.
조치원 부근에 있는 이 개미고개는 1950년 7월 9일부터 11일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스미스 특수임무부대가 포함된 미 제24사단 21연대가 북한군 제4사단과 3사단의 진격에 맞서 싸운 6.25 전쟁 최대 격전지 중 한 곳인데요.
네.
적의 진격을 나흘간 지연시키는 대가로 미군 428명이 전사하는 큰 희생을 치른 곳이기도 합니다.
이날 추모제에는 세종시장을 비롯한 기관장들과 국가보훈처 심덕섭 차장, 또 무공수훈자의 송일권 충남지부장을 비롯한 보훈안보단체장, 미 제2전투항공여단 부여단장을 비롯한 미군장 등 50여 명과 또 합동군사대학에 재학 중인 유엔군 참전국 학생장교 10명, 그리고 미국에서 온 개미고개 전투 참전용사와 유족 등 총 500여 명이 참석해서 전사자들을 기리며 추모했습니다.
네. 6.25 전쟁 당시 우리 국군에게 첫 승리를 안겨준 충주 동락리 전투 기념 행사도 있었다고요?
예, 6.25 전쟁 첫 승전을 기념하는 제18회 동락전투 기념행사가 충주 동락초등학교에서 지난 7일 열렸습니다.
네.
충주시는 6.25 전쟁 당시 국군의 첫 승리였던 동락전투를 기념하고 시민들의 안보의식을 함양하기 위해서 2000년부터 6.25 전쟁 첫 전승 기념행사 및 안보 결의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네.
이날 행사에는 충청북도지사와 충주시장, 육군 제37사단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와 6.25 참전회원, 무공수훈자의 나기철 충북지부장을 비롯한 지역 안보단체 대표 등 1,200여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특히 6.25 참전용사인 신용관 예비역 준장과 고 김재옥 교사의 아들 이훈 씨 등 유가족에게는 감사의 꽃 목걸이가 전달되기도 했습니다.
네. 워낙 유명한 전투이기는 합니다만 동락리 전투가 어떤 전투였는지 이 기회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 주실까요?
동락리 전투는 1950년 7월 7일 동락초등학교에 집결한 북한군을 그 학교 교사였던 김재옥 여사가 기지를 발휘하여 안심을 시킨 사이에 국군 제6사단 7연대 2대대장 김종수 소령과 당시 화기중대장 신용관 중위 등이 과감한 판단력을 발휘해서 기습 공격을 감행함으로써 적 800여 명을 사살하고 90여 명을 생포하는 대전과를 올린 전투입니다.
네.
당시 6사단 7연대장이 바로 지난달 6.25 전쟁 영웅으로 선정되었던 임부택 중령이었고요.
네.
7연대는 이 전투에서의 전공으로 전장병 1계급 특진이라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특히 이 전투에서 노획한 적 장비 가운데 소련제 무기가 발견되면서 소련의 전쟁 개입 사실이 확인되었고 이것이 유엔군의 참전을 촉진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한미 유해 상호 봉환식도 있었죠?
예, 바로 어제 서울 국립현충원 현충관에서 있었습니다.
네.
미 전쟁포로 및 실종자 확인국, 영어 약자로 DPAA라고 하는데요. 이 DPAA가 북한 지역에서 발굴한 유해 중에 한국군으로 식별된 6.25 전사자 유해와 또 우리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이 발굴한 미군 유해 1위를 상호 봉환하는 행사였는데요. 송영무 국방부 장관, 피우진 국가보훈처장, 빈센트 브룩스 한미연합사령관 등이 참석했습니다.
네.
전사한 지 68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주인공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 알려진 고 윤경혁 일병인데요. 윤 일병은 6.25 전쟁 당시 미 1기병사단 소속 카투사 신분으로 싸우다가 평안남도 개천에서 전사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은 1998년부터 2005년까지 북한 지역에서 유해 발굴 사업을 벌였었는데요. 윤 일병의 경우 미군 유해와 섞여서 하와이로 갔다가 신원 확인 과정에서 동양인으로 추정이 돼서 DNA 시료가 우리 국군 유해 발굴 감식단으로 넘겨졌고 유가족 유전자 대조를 통해서 신원이 확인된 건데요. 2000년 유해 발굴 이후 128번째 신원 확인이었다고 합니다.
네.
또 이날 미국으로 송환된 유해는 2016년 강원도 철원에서 우리 국유단에 의해서 발굴됐는데 한미 공동 감식을 통해 미군 유해로 추정이 됨으로써 이번에 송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에 의해서 발굴된 유엔군 유해는 총 17위, 그중에 미군 유해가 14위고 신원이 확인된 유해는 8위로서 모두 미군 전사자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아직도 찾지 못한 유교 전사자가 참으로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6.25 전쟁 한국군 전사자만 해도 13만 7,899명인데요. 이 가운데 유해가 발굴돼서 국립묘지에 안장된 전사자는 9,891명뿐입니다.
네.
아직도 12만여 명의 전사자 유해를 찾지 못하고 있는데 상당수가 북한 지역이나 비무장지대 지역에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남북한 간 합의를 통해서 비무장지대 유해 발굴 사업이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훈사업은 국가의 미래. 지금까지 대한민국무공수훈자회 하두철 국장님과 함께 한 주간의 보훈사업 내용을 들었습니다. 군가 듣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는 국군. 가자 가자 우리 모두 다같이.
우리는 조국 수호하는 국군, 부모 형제 지키는 불침번. 너와 나 손을 잡고 하나로 뭉치면 안 될 일 없다.
땅에서 바다에서 하늘 위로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킨다. 너와 나 평화를 위해 가자. 이대로 승리를 향해.
발바닥에서 돋아나는 보리싹처럼 시들어도 다시 피는 무궁화처럼 끈질기게 지켜온 조국 죽고 죽기를 다해 싸우면 승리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건 모두 내가 생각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 은혜로운 이 땅을
사랑하자. 충성 명예 용기 필승 임전무퇴 애계종.
숨막히는 고통도 뼈를 깎는 아픔도 버티고 버텨야 진정한 군인. 최후의 5분의 승리가 달려있음을 명심해라.
우리가 밀리면 조국이 쓰러져 적군이 두 손 들고 항복할 때까지 끝까지 싸워 이겨야 해. 죽고 죽기를 다해 싸우면 승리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건 모두 내가 생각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 은혜로운 이 땅을 죽고 죽기를 다해 싸우면 승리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건 모두 내가 생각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 은혜로운 이 땅을.
사랑하자. 충성 명예 용기 필승 임전무퇴 애계종. 충성 명예 용기 필승 임전무퇴 애계종.